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 다니시면서 예수님 당신이 유대 그 종교 지도자들에게 붙잡혀서 고난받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난 다음에 3일 만에 부활하실 것이다. 이 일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여러 차례 이야기해 주셨어요. 자, 어떤 사람들은 그래요. 그래, 난 예수가 십자가에 달려 죽었다고 하는 것까지는 내가 믿을 수 있겠어. 야, 그런데 그 죽은 예수가 살아났다라는 것을 내가 어떻게 믿겠냐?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오늘 이곳에 모인 우리는 어떨까요? 사람들이 들으면 에이, 말도 안 돼. 어떻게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날 수 있어? 이렇게 이야기할 법한 바로 그 예수님이 부활하셨음을 우리가 기념하면서 지금 예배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상식이나 이성의 한계 속에서 예수님의 부활을 받아들인다라는 것은 정말 불가능합니다. 우리 안에 성령이 계셔야만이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을 믿을 수가 있어요. 성령께서 오셔서 무엇을 하신다고요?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즉 예수님에 대한 모든 것을 누가 가르쳐 주신다? 성령께서 아주 자세하게 가르쳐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시기 이전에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기준에서 중요한 것이 무엇이었냐면요, 그 사람이 아브라함의 후손이냐, 육체의 할례를 받았느냐, 모세의 율법을 지키며 사느냐, 이런 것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기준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우리는 더 이상 혈통적인 것이나 모세의 율법에 의해 차별받지 않고 오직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게 있어요. 만일 예수님이 부활하지 않았다면 예수님과 관련된 이 모든 말씀들이 다 쓰잘데기 없는 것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예수를 믿어봤자 여전히 우리는 죄가 해결되지 않은 채 죄인의 신분으로 살아가야 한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죄 문제도 해결해 주지 못하는 그런 존재를 어떻게 사람들에게 믿으라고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의 부활이 없었다면 교회라는 이 공동체, 이 자체가 존재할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함께 감사하면서 예배하고 있는 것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이 가능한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는 복음을 전하거나 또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에 대해서는 우리가 굉장히 많이 이야기를 해요. 반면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는 그렇게 많이 이야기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나 예수님의 십자가와 예수님의 이 부활은 마치 동전의 양면과 같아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동전의 앞면을 그 뒷면에서 분리해낼 수 없는 것처럼 예수님의 이 십자가 죽음과 예수님의 이 부활은 항상 함께 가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동전의 양면과 같은 것이 또 하나가 있어요. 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런 선물을 받아 누리게 되었는데요. 자, 이 선물과 함께 주님은 우리에게 사명을 주셨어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주님은 당신의 부활로 말미암아 우리가 누리게 된 이 영원한 생명을 다른 사람들에게도 전하길 원하고 계세요. 바로 이 부활의 선물과 그 사명이 동전의 양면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자녀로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하신 예수님의 이 부활의 능력이 부활절 절기 예배 때만 한 번씩 꺼내보는 카드가 아니라 우리 일상의 삶, 우리 매일매일의 삶을 관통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능력이 되시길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